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5월 14일 수요일 오후 1시 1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도 미리 수익 축하드립니다. 영상 클릭하신 순간 돈 복사 시작하신 겁니다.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도 계속적으로 반등 쏘면서 돈 벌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죠. 이런 엄청난 기회의 시장에서 아직도 못 벌고 손실 메꾸기 급급하신 분들은 반드시 집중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급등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챙겨드린 실제 수익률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5월 10일 토요일 오전부터 봉크 8%, 드리프트 7%, 레이어제로 17%, 빅타임 17% 수익, 그리고 오후에는 스택스 21%, 이오스 무려 31%, 그리고 다음날 일요일 아침에는 렌더 토큰 15%, 빔 무려 27%, 수이 15%, XRP 7%, 시바이누 7% 수익까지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 저희 정보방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185%라는 누적 수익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그 외에도 수익 중인 종목 굉장히 많죠. 싹 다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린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손실 복구부터 급등 수익까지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겁니다. 100% 무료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급등 종목들부터 대응법까지 싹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요, 바로 카이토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도 딱 핵심만 짚어드리고 나서 하루 만에 수익 챙겨드렸죠. 오늘도 쉽고 짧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먼저 카이토는 상장 이후 쭉 하락하다가 이번 달에 급격한 반등을 쏴주었던 모습입니다. 이미 많이 올랐는데 괜찮은 거 맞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짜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제가 어제도 강조드렸던 단서가 있죠. 이번 상승은 단순히 오른 게 아니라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라는 건데요. 즉 대형 세력들까지 본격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제부터 미친 듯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가 뻔히 보이죠. 만약 이런 거래량이 없었다면 그저 개미들을 속이기 위한 상승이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쪽 보시면 단기 이평선들도 단숨에 연속적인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나와주며 확고한 정배열 상승 추세로 유지 중이고, 현재 캔들은 2650원 부근 주요 매물대 돌파에 성공한 뒤 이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안착 중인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하방 이탈보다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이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 쏴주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전고점까지 연속적인 우상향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대로 무난하게 전고점까지 돌파하게 된다면 더 이상 상승을 가로막는 저항이 없는 신의 영역에 들어섭니다. 즉 한계가 측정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과장 없이 10,000원, 20,000원, 30,000원 그 이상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성장 기대치가 높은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핵심 단서들로만 매수에 나선 결과 크든 적든 매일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절대 저 혼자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벌고 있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상승 코인들과 대응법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급등 코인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카이토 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